이소한 이후에 얘가 제대로 어, 먹지를 못해서 저희가 에, 닭가슴살을 준비했습니다. 삼촌 나오나? 잘 나와? 자, 닭가슴살로 어, 잘 나오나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만지지 말고요. 수리부엉이가 나와야죠.
네, 보인다.
나옵니까? 자, 어,
오요,
먹잖아. 이제 수리부엉이 잘 나옵니까? 화면에?
예.
자,
오야.
아주 잘 먹지?
아까는 잘 안 먹었는데.
어, 아까는 잘 안 먹었는데 이제 현재는 잘 먹잖아.
오야야. 삼촌, 손 잘리겠다.
화면에, 화면에 잘 나옵니까?
<laughs> 예.
예. 예, 긴급 구조를 나왔기 때문에 가슴살을 많이 준비했습니다.